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그 100일해 목감기가 한 달간 지속되다 보니까 촬영을 못했는데 이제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또 시간을 내서 한 두 강 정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친구라고 하면 친구의 뜻이 모르는 사람 없지요. 네, 친구. 친구, 친구, 친구라는 말이 있고 또 벗이라는 말이 있죠. 예, 벗, 우자. 친구라는 말이 있고 벗, 붕어짓을 할 때 벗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친구. 친구라는 말은 뭐 설명은 필요 없죠. 다 아시니까. 그런데 이 친구에서 그 구자는 오렐 구자입니다. 이 친할 친자를 한번 보시죠. 친구의 친할 친자는 이 설립자는 아니고 원래 이게 매울 신자입니다. 그 다음에 나무 목자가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그렇죠. 볼견자가 있죠. 세 글자로 이루어진 겁니다. 매울신, 나무목, 볼견자. 이 친자에는 친할 친자이긴 하지만 부모를 가리키는 말이죠. 양친, 모친, 부친. 그렇죠? 그 다음에 친한 사람 가운데서 가장 친한 사람이 누구예요? 가까운 사람이 양친, 모친, 부친이죠. 그 다음이 이제 친척, 그 다음이 친구. 그렇죠. 그래서 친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친하다의 뜻이 있고 가깝다의 뜻이 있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사람은 양친이고 모친, 부친, 모친, 부친이고. 예. 근데 이 친자를 보시면 가장 가까운 부모들이 이 목자를 보시면 재목, 재목 그러죠. 우리의 자녀가 태어났어요. 잘 키우면, 잘 자라면 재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재목이 되기 위해서는 부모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매울 신자. 매울 신자가 뭐예요? 형구지요. 우리의 자녀가 잘못을 하면 따끔하게 징계를 해야 되겠죠. 따끔하게 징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곁에서 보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잘 살펴봅니다. 살펴보니까 나쁜 버릇이나 나쁜 습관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징계를 통해서 없애줘야 되겠죠. 그래야만 뭐가 돼요? 재목이 됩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 친자, 양친, 친할 친자, 예, 부모 친자, 양친 친자입니다. 이런 나에게 조언을 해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따끔한 충고를 해주고 바로잡아 줄 사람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굽니까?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랄지라도 경우에 따라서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할 소리가 있고 못할 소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부모는 자식이 무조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가장 가까이에서 찔러줄 수 있는, 징계할 수 있는, 조언을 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하다는 것은 가장 친한 사람은 나에게 조언을, 충고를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정해지는 겁니다. 그 중에 부모가 가장 친한 거죠. 그 다음에 친구가 있죠. 친척이 있죠. 얼마 전에 그 동영상 하나를 보니까 그 어떤 학자가 우리가 이제 서열 정리를 하잖아요. 형이냐 동생이냐 뭐 선배냐 이런 서열 정리를 하는 이유가 친해지기 위해서 그렇게 서열 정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친해지기 위해서. 서열이 정리되면 이제 호칭이 바뀌잖아요. 그 호칭을 통해서 우리가 더 친해지기도 하고 거리를 약간 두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맞는 말 같기도 해요. 아무튼 이 친구라는 말은, 친하다는 말은 가장 친한 사람은 부모다. 가장 가까이에서 살펴보고 찔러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다? 부모다. 가장 친한 사람은 누구다? 양친이다. 그래서 친구, 친척, 양친, 부친, 모친 이런 단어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사고무친이라는 말이 있죠. 사방을 둘러봐도 친한 사람이 없다. 사고무친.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없다. 최근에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 대통령의 입장이 사고무친. 사방을 둘러봐도 친한 사람이 없다. 나에게 조언을 해줄 만한 사람이 없다. 누가 자처한 거예요? 본인이 자처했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1급한자 15강에서 친하다, 친할 친자에는 가장 친한 순서로 양친, 친척, 친구. 예, 그래서 친할 친자에는 그런 뜻이 있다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